자, 여기 피즈의 W 스킬을 3배 이상 끌어올리는 build가 있습니다. 이 build는 피즈를 가지고 집공 룬을 들고 AD템과 AP템을 섞어서 가는 build인데, 그 build가 바로 크라켄과 황혼과 새벽을 동시에 가는 build입니다. 우선 피즈는 Q 스킬과 E 스킬로 인해서 돌진이 가능해서 적에게 쉽게 붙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, 이로 인해서 평 W 평만 해도 집공을 터뜨릴 수가 있게 됩니다.
오, 심상치 않은데?
여기서 크라켄이 나오게 되면 3타 데미지가 강력해지게 되고 고정 치명타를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딜교 한 번에 데미지를 크게 줄 수 있고, 황혼과 새벽이 나온 시점부터는 더 빠른 콤보와 크라켄과 집공을 터뜨려서 예상치 못한 딜이 나오기 때문에 딜교 한 번만으로도 kill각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크라켄 황새 피즈를 플레이해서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피즈는 도란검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. 피즈의 모든 스킬은 AP 개수긴 하지만 조금이나마 피업을 늘려서 유지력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도란검으로 시작하는 게 정배입니다. 그래서 이번 상대는 요네 bruiser가 나왔는데 부시를 먹을 수 있다면 시작부터 딜교 이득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 모습은 제가 상황이 나오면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였지?
그리고 1렙은 이득 봤으니까 지금은 땡겨 먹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계속 맞기만 할 거예요. 3렙부터는 이기적인 딜교가 가능하니까 그때부터 다시 반격하시면 돼요. 아이고, 그렇게 무리하시면 되겠나. 포탑까지 맞으면 라인전 못하지. 엄마여가지고 kill각 노릴 수 있을 것 같은데. W 빠졌고. 이게 생각보다 직공딜이랑 W딜이 예상이 잘 안 가거든요. 데미지가 세가지고 모르는 사람들은 굉장히 잘 당합니다. 그리고 딜교 방식은 보신 대로 적이 스킬을 썼을 때 E로 피한 다음에 들어가서 딜교하거나, 아니면 Q로 들어가서 평타 W 이용해서 집공을 터트린 다음에 딜교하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요건 상황에 맞게끔 써주시면 돼요. 생각보다 오랫동안 안 돌아가네. 진작에 잡은 거였는데. 그리고 갱회피도 좋죠. <laughs> 아니 이거 맞아요? 한 번 딜교하니까 집 가야 되는데?
라인전 끝. 이렇게 해서 크라켄이 나왔는데 지금부터는 궁이 없어도 충분히 킬각을 바로 잡을 수가 있어요. <laughs> 이런 딜은 처음 보지? 좀 이따 가면 더 놀랄 거야. 그리고 포탑 안에서도 말도 안 되는 딜교 가능하죠? 재간둥이 때문에. <laughs> 진짜 피즈 한 번 잘 크면 답이 없긴 해. 그리고 이제 황새까지 나왔는데 지금부터는 Q스킬 쓰고 저기에 붙은 다음에 평타와 W스킬만 쓰기만 해도 집공과 크라켄이 터져가지고 데미지가 3배 이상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. 돌아가. <laughs> 다른 애들 데려와라. 넌 나 못 막아. 이번 상대는 트린다미어가 나왔는데 이 친구는 1렙부터 싸우다가 제가 저 세상을 갈 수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받아 먹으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심상치 않은데?
어때, 데미지가 좀 이상하지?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. 트린다미어는 초반만 조심하면 돼. 아니 근데 이거 치명타 다 터지는 거 에반데? 너무 운빨이잖아. 그리고 치고 빠지기 딜교. 칼날비 아예 못 때리게 해버려.
Good. 팀원들의 백업이 아주 좋구만. 그리고 이번 판도 크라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딜이 좀 다를 거예요. <laughs> 포고를 먹고 싶어? 그럼 죽자. 궁이 있을 텐데. 이러면 다이브하면 됩니다. 뺐으면 어쩔 수 없지만. Top 붐. 자, 그래서 이 피즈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을 크라켄, 두 번째 코어템은 황혼과 새벽, 여기까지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, 팀 내에 딜이 더 필요할 경우에는 그불과 라바돈, 상대 탱커를 잡아야 될 때는 리안드리아 균열 생성기, 이런 식으로 템을 뽑아서 상황에 따라 템을 바꿔주시면 돼요. 궁 써. 그럼 다이브야. <laughs> 그래 고생했고. 요거는 내가 많이 만나봐가지고 이 정도는 기본이야. 이걸 프리징을 하려고 해? 이러면 라인전 더 합니다. 아주 혼쭐 내줘야겠어. 개인적으로 이번 판은 탱커가 나오길 바랬는데 요네가 나왔으니까 전전판이랑 비슷하게 플레이보도록 할게요. 점화가 곧 있으면 돌긴 하는데 이번 턴에 안 빼면 무조건 잡았죠? 이것이 바로 집공 피즈. 아예 땡겨서 먹기로 작정한 거야? 근데 난 다이브 딜교 가능해. <laughs> 대포는 못 참지. 갱 부른 건 좋은 판단이었어. 솔킬은 절대 못 따거든요 이제.
이번 판도 라인전 끝. 지금부터는 그냥 무한 솔킬이에요. 어? 죽나? 오히려 좋아. 킬초했다고 생각해. 아니 돈이 다시 350원이 됐잖아. 이 맛이야. 그리고 이번 판도 황새까지 뽑기 완료. 다른 애들도 잡으러 가볼게요. W 빠졌네? <laughs> 에구머니나 깜짝 놀라셨겠어. 이게 원래는 킬각이 아닌데. 이번엔 누굴 잡아볼까?
집중하세요.
끝까지 들어가자. <laughs> 데미지 뭐야? 포탑 미는 것도 이렇게 빨라?
흔들리 라스리안 온드.
<laughs> 뭐야? 와우. 물몸 애들 진짜 살아남을 수가 없다.